난리 나요.
일로 돌아가네.
예, 패가 돼요. 끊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패가 되죠. 이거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뛰었어요. 자, 이으면 어떡하시죠? 예, 올라가요? 아, 오, 이거 되네요. 좋은 수네요. 이게 다 잡혔네요. 예. 조금 고급스럽게. <laughs> 조금 폼을 좀 잡으면 이렇게 잡아요. 왜 해야죠? 이렇게 해서 유가무가로 어, 잡아요. 예. 그렇죠? 예. 이게 일선의 효과예요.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거 있겠죠? 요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어요. 이게 또 생각보다 깐깐한 맥점이에요.
그러네.
맥점을 요구해요. 예. 예. 이게 이의 일이 두 개가 있어요. 이의 일도 두 개가 있어. 요것도 이의 일, 요것도 이의 일. 또 치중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laughs> 있단 말이에요. 예. 어. 예. 어디예요? 일단 우리가 이런 것은 머릿속에서 지워야 되겠죠? 어, 패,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어, 남의 집에 들어왔는데 지금. 자, 이건 안 되고. 이것도 뭔가 <laughs> 이거는 궁도가, 예. 자, 그러면, 아, 역시 이쪽 거 같은데 저쪽이에요, 이쪽이에요? <laughs> 이쪽. <laughs> 여기요. <laughs> 여기에요. 이거는 큰일 나요. <laughs> 어, 이건 큰일 나. 자, 이건데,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일단 이렇게 내려서, 예. 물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유가무가로 잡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항상 이렇게 수읽기가 먼저 돼야 돼요. 그 이유는 이런 거 잘못했다가 가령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제쳐갖고
그렇죠.
뭐 이쪽으로 뭐 연결하자는 둥, 뭐 해괴망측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가령 이렇게 돌이 있으면 요거 하면 뭐 바둑 쳤는데 뭐 하여튼 뭐 해괴망측하게 나오면은 일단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확실하게 잡는 거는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잡는다. 뭐 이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건 어떻게 해도 죽었죠. 결국 이 장면에서 이거 안 되고 요것도 안 되고, 그러면 남는 거는 이제 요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일단 여기 끊기면 안 되니까 있고, 백도 궁도를 최대한 이제 넓혀요. 자, 여기서 아주 깔끔하게 잡으셔야 돼요. 자, 예.
A F A.
자, 예. 일단 이건 패죠? 이렇게 해서 패가 돼요. 요게 돼 있으면 양자충이 되죠. 예. 그래서 여기를 갖다 놓는 거예요. 양자충을 유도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미는 거예요. 요 수순이 굉장히 중요해요. 무슨 얘기냐면 수상전이 붙었을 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수상전 때문에. 예. 욜로 해도 사활은 똑같아요. 사활은 똑같은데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오궁도화가 되죠. 오궁도화 여덟 수. 그러면 혹시라도 바둑을 두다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이거 수상전에 사고가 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잡을 때 잡더라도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상대의 수를 확실하게 줄여놔야 돼요. 요거는 단칼에 끊어서 이거 뭐 사고 날 게 없어요. 요거는 백이 이렇게 되는 형태인데 이거는 수가 확실히 오궁도화에 비해서 많이 줄었죠. 물론 이렇게 하면 흑이 선수잖아요. 자, 요 형태는 여기가 이제 급소가 된다. 예.
그러면 백은 여기 끝내기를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제치는 것밖에 없어요. 요거를 하면 어마하게 손해보는 거죠. 요거 하면 흑은 어떻게 해야 되죠? 물러서야죠. 예. 요거 했다가는 이렇게 해서 패가 나죠. 예. 이건 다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일로 밀어가게 되죠. 그런데 후퇴를 하지 않고 막을 때가 간혹 있어요. 아주 많지는 않지만 간혹 있어요. 어느 경우냐면 이쪽에 백집이 많이 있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흑은 백은 이렇게 해서 살죠? 예. 요거밖에 없어요. 예. 요거는 흑이 이렇게 붙여서 끝내기를 하는 게 끝내기 요령이에요. 그냥 막으면 백은 이렇게 웅크려요. 이게 끝내기 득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하고 그럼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예, 이렇게 끝내기가 되는 거예요. 선수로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제 깨는 거예요. 어떻게 깨죠? 요거죠? 딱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가 급소죠. 그러면 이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후퇴가 돼요. 그러니까 요 선부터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되니까 열석 집을 일단 흑이 선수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요런 하시면 여기를 왕창 몽땅 깰 수 있을 때 그때는 바로 막아도 돼요. 그때 외에는 이런 특수한 경우 외에는 후퇴하셔야 돼요. 제쳤을 때 늘어서. 예. 후퇴.
지금도 백이 득본 건가요? 지금.
집으로는 백이 조금 득봤어요. 예. 근데 선수를 흑이 뽑았기 때문에 예, 이거는 백이, 흑이 꼭 해볼, 해볼 만한 예, 그런 경우예요. 음.
어쨌든 주제에서 약간 벗어나긴 했지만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겁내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어도 겁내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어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요거 요거가 지금 왜 중요하냐? 요것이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를 보면, 자, 눈으로 여기까지는 다 이제 그리실 수 있잖아요. 이 형태까지는 그리실 수 있죠. 자, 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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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 무엇을 의미해요? 끊기는 걸 예방하고 있죠. 자체로. 요게 안 끊기기만 하면 얘는 어떻게 돼 있다? 죽었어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